참 예수님. 네, 오늘 복음 말씀은 주님의 기도, 우리가 하루에도 수차례 하는 어, 주님의 기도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신약성서의 복음서에 오늘 우리가 들은 마태오복음에 나오고요. 또 한 것은 루카복음에 나옵니다. 루카복음에는 조금, 조금 짧은 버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는 이 주님의 기도는 마태오복음, 지금 읽은 이 복음 말씀에 기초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가 주님의 기도를 바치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복음 말씀보다도 이사야 예언서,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 이사야 예언서 오십오 장. 혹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사야가 이게 몇 군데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 다섯 군데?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한 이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면 일, 이, 삼 중에 몇 번일까요? 셋 중에 하나겠죠. 네. 오십오 장은 오십오 장에서 오십육 장까지 이제 유배 이후 세 번째 제삼 이사야 그 시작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주 그냥 오늘 날, 날씨하고 딱 맞췄어요. 한번 보세요. 예? 이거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 시작하는 거를 한번 보. 대동강도 풀린다는 우수가 언제였는지 아세요? 어제가 우수였습니다. 다 이제 녹는 거죠. 풀리고. 과연 오늘 비가 아주 흠뻑 오고 있어요. 내일까지 이어진다 그러죠? 비와 눈은 하늘에서 내려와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땅을 적시고 기름지게 하고 싹이 돋아나게 하여 나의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며 내가 내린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 이사야 오십오 장, 그러니까 제삼 이사야 유배가 다 끝나서 다 돌아온 다음에 쓰여졌다고 하는 이 나라를 재건하고 다시 민족들을 정신을 좀 모으고 보듬고 희망을 주고 하느님께로 다시 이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야 하는 이들에게 어떤 희망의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제가 오늘 이 오후 들어서 비가 추적추적 내리면서 이 이어진, 내일까지 비가 이어진, 일기예보를 이렇게 보니까 내일까지 이어진다는데, 야, 어떻게 오늘 딴 얘기하면 안 되겠다. 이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이게 그냥 흠뻑 적시고 또 더군다나 우수가 지났으니 이게 이 물기를 머금고 나름대로 이, 이 새싹들이 나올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뿌리도 뻗고. 아, 이렇게 비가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말씀도 늘 우리 곁에 이렇게 내려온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우리 토양이 잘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이라는 것은 하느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수다장이다. 성서 여러 말씀을 통해서 매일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반드시 땅을 적시고 이루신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계속해서 나를 일깨우는 그런 말씀이십니다. 그것은 나에게 좋은 경험, 기쁨으로도 올 수도 있고 때로는 상처나 아픔으로도 올 수 있습니다. 비가 막 내려, 말씀이 막 쏟아져 내려오는데 어이구 맞고 상처나 아픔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에게 기쁨이고 보람이고 막 은총으로 느껴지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다 좀 틀리죠. 그러나 헛되이 되는 것은 분명 아니다 하는 것을 이사야 예언자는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이사야는 특히 하나의 특징, 임마누엘 하느님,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그래서 여기 수다장이라고 표현한 게 계속 와갖고 그냥 하느님이 계속 아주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우리 끊임없이 말씀을 주시는 거죠. 함께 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땅을 적시고 이루시는 그 말씀. 우리 그 인간을 휴먼이라고 하잖아요. 휴먼, 휴먼. 그 humility, 겸손이라는 말인데, 겸손, humility, 겸손이라는 말인데 이 말 어원을 보면 humus, 발음이 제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저기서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아, 이게 전 세계 영어권에 이게 가는데, 이거 영어권 하는 사람들이, 아이, 저 발음이 저렇게 후져갖고, 아, 자신이 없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laughs> 휴먼, 휴먼, 사람, 네. Humus, 이 흙, 흙이라는 뜻입니다. 흙의, 흙이라는 거에 휴먼이 이제 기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humility라는 이 겸손이라는 말이 나온 건데, 겸손이라는 말의 뿌리가 흙이라는 것이죠. 보세요. 지난 수요일 사람아 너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을 기억하여라. 이 흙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흙이.
재수요일에 매년 이마에 재를 얹으면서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사순절을 시작하지요. 그리고 부활을 준비합니다. 겸손은 언제 어디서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큰 덕목으로 여겨집니다. 겸손이 보이면 존귀가 따라온다. 파멸에 앞서 오만이 있고 영광에 앞서 겸손이 있다. 잠언 십팔 장의 이야기입니다. 겸손한 자가 지혜로운 자다. 겸손에 대한 명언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호감을 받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인간이 흙, 흙으로 만든 존재이고 그 겸손이라는 말 자체가 흙이라는 그런 뜻을 어원으로 갖고 있다는 것이죠. 겸손은 흙에서 나온 사람을 성장시키는 토양입니다. 사람인 내가 누구이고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겸손이 바로 이 물음에 대한 답인 것이죠. 그러니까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이고 또, 어, 내가 누구인지 겸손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를 잘 알아야 됩니다. 내가 내 자리에서 나로서 사는 것, 그야말로 겸, 이 흙 바닥에 이 땅을 우리의 두 발을 잘 딛고 흙에 발을 딛고 겸손되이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나 자신을 알아가는 길이죠. 자, 이 자리에는 부모로서 또는 누구의 자녀로서 또 그렇게 보면 가족 안에서 서로에게 흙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그 흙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죠. 또 부모님도 그 흙에 양분을 또 빨아먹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좋은 흙이 되는 것, 무엇이든 받아들여 영향을 주고 또 정화시켜 생명이 성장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 또한 지니셨던 그런 겸손한 마음입니다. 가정은 바로 좋은 토양이고 가족이 바로 서로에게 겸손을 살 수 있는 첫 번째 연습장이다. 말씀은 그 겸손이라는 흙에서 싹을 틔우고 성장한다. 우리 모두 겸손이라는 그 의미의 그 흙, humus, human, humility, 이 흙이라는 그 어원을 갖고 있는 이 겸손한 존재, 흙에서 온 존재, 그리고 또 흙으로 돌아갈 존재, 거기에 오늘처럼 비가 내리는 것처럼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을 받아먹고 우리는 뿌리를 내리고 성장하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좋은 토양으로 또 가정 안에서 이웃에게 좋은 그런 자양분, 거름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되기를 또 결심하고, 또한 여러분들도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잘 받아먹고 조금씩 조금씩 뿌리를 더 넓혀가는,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해야죠. 우수 지났으니까 쭉쭉 뻗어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